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일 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일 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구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맨유와 에버턴의 경기입니다. 맨유는 맨시티 원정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상으로 빠진 회룬의 자리에 나선 래시포드가 더비 라이벌 상대로 선제골을 터뜨렸지만 그 이후 삼 골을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시즌 종료 이후 팀을 떠날 것이 확실한 텐하흐 체제에서는 경기력 기복이 큽니다. 그래도 홈에서 나서는 경기고 상대가 하락세기에 공격적으로 임하며 승부를 볼 것입니다. 에버튼은 징계가 줄어들며 단숨에 강등권에서 잔류권 커트라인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최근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으며 다시 강등권 추락 위험이 커졌습니다. 칼버트르윈이 부상과 컨디션 난조로 고전 중이기에 베투가 선발 공격수로 나서 골을 기록했지만 웨스트햄에 완패했습니다. 때문에 무승이 길어지며 이 경기에서 승점 추가가 간절합니다. 회룬의 공백이 있는 건 아쉽지만 이 경기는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 페르난데스와 안토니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래시포드를 지원할 수 있기에 최근 실점이 늘어난 에버튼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맨유가 연패를 벗어나며 다시 오 위권 추격에 나설 것입니다. 두 번째 발렌시아와 헤타페의 경기입니다. 발렌시아는 두로와 로만 야렘척 등 투톱으로 나선 선수들의 골이 터지며 레알에 패하지 않았습니다. 종료 직전 역전골을 내줄 위기가 있었지만 심판이 빠르게 경기를 끝낸 것도 행운이었습니다. 그러나 라스팔마스 원정에서 패한 이후 삼 경기 연속 승리를 따내지 못하며 유럽 대항전으로 나갈 수 있는 순위권 추격에 실패했기에 이번 라운드에서 무패를 끊어야 합니다. 페페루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공격적으로 헤타페를 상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헤타페는 삼 경기 연속 승리가 없습니다. 바르샤전 대패를 비롯해 비아레알 원정에서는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그래도 시즌 전 중하위권으로 평가받은 팀인 걸 감안할 때 현재 순위는 만족스럽습니다. 마요랄은 드디어 그를 거쳐간 모든 팀들이 기대했던 골 결정력을 보여주며 라리가 십오 골을 기록 중이고 후안미와 그린우드 등이 그를 지원 중입니다. 헤타페는 팀 수비를 책임지는 볼란치 막시모비치가 부상 여파로 이 경기에 출전이 어렵습니다. 모리바와 미아 등이 중원에 나서 상대 공세를 막아내야 하는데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입니다. 페페루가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를 지배할 것이고 두로의 침투가 있을 홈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세 번째 칼리아리와 살레르니타나의 경기입니다. 칼리아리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터진 양크토의 골로 엠폴리를 제압했습니다. 로마와 라치오, 나폴리 등 상위권 팀들을 만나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으며 강등권을 벗어나지 못했는데 분위기를 전환할 큰 승리를 따냈습니다. 치토와 가에타노 등이 이선에 나섰는데 상대 풀백들을 강하게 압박해 수비적으로 헌신했고 데이올라가 공수의 중심을 잡아줬습니다. 살레르니타나는 지난 라운드 우디네세 원정에서 승점 일 점을 따냈습니다.
그러나 잔류에 성공할 수 있는 순위권 팀과의 승점차가 십 점이기에 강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즌도 삼분의 이 이상이 지나가며 십일 경기가 남은 상황으로 잔류하려면 최소 삼 연승 이상으로 치고 나가야 하고 남은 경기에서 모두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해야 합니다. 칸드레바와 차우나 블라의 디아 등이 적극적인 침투를 할 것입니다. 원정팀은 칸드레바를 비롯해 마놀라스와 메지오레, 디아 등 충분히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 있지만 팀 경기력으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 원정 경기력이 크게 떨어지는 팀이기도 합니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가에타노와 라파둘라가 찬스를 놓치지 않을 칼리아리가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네 번째 사수올로와 프로시노네의 경기입니다. 사수올로는 지난 라운드에서 패하며 강등권인 십구 위로 추락했습니다. 모처럼 중앙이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빠졌던 팀의 에이스 베라르디가 돌아왔기에 이제 풀 전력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로리엉트, 피나몬티 등과 스리톱으로 최전방에 나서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프로시노네는 레체 상대로 체디라의 골이 터지며 승점 일 점을 따냈습니다. 그러나 승리를 따낸 지 오래되며 강등권 추락을 앞두고 있습니다. 때문에 순위 경쟁 중인 사수올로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확실한 수비 축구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습을 이끌 바레네치아와 소울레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을 것입니다. 프로시노네는 최근 원정 이 경기에서 팔 실점하는 등 원정에서 수비력이 떨어지는 팀입니다. 브레시아니니가 중원에 나서 수비 라인을 보호하려 하겠지만 엘리케와 토르스트베르츠가 점유율을 올릴 사수올로 상대로 고전할 수 있습니다. 베라르디가 상대 수비를 몰고 다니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피나몬티와 카스티오 등이 해결할 사수올로가 승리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